지금 제 수익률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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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한데요? 안녕하세요. 퓨쳐머니TV입니다. 요즘 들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죠. 올해 들어 가을이 엄청 짧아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요. 다들 옷장에 있는 패딩을 꺼내 입으시기 시작한 걸 보니까 본격적인 겨울이 왔다는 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추운 겨울, 여러분들의 몸을 녹여드릴 따뜻하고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해봤는데요. 바로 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벌써 흥분되시죠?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번 영상에서 AI 관련 주제를 다뤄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조금 더 본질적으로 들어가서 지금 시청해 주시는 대부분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AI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제 옆에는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분께서 이렇게 나와 계시는데요. 이번에 좋은 플랫폼을 발견하셨다는 제보를 해주셔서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퓨쳐머니TV 구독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네네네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구독자님께서 이게 처음이시다 보니까 조금 긴장을 하신 것 같은데 편하게 하셔도 괜찮습니다. 혹시 평소에 AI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고 계셨던 건가요?
네. 아무래도 뉴스에 많이 나오다 보니까 AI 기술이 미래 산업이라는 부분에서 눈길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도 관심을 두고 눈여겨보고 있었습니다.
오, 근데 사실 AI에 관심을 둔다고 하더라도 투자로까지 이어지기는 좀 쉽지 않거든요. 어떻게 투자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셨던 걸까요?
사실 투자를 하시는 분이라면 다들 비슷하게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미래 먹거리라고 생각이 된 순간 바로 알아보기 시작했죠. 왜냐하면 지금이 가장 투자하기 좋은 시기라고 판단을 했거든요.
이번에 AI 관련해서 좋은 플랫폼을 발견하셨다고 제보를 해주셨는데 그게 어떤 걸까요?
네, 혹시 원스택 AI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그거는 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그럼 챗GPT는 들어보셨죠?
챗 GPT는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혹시나 챗 GPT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잠시 설명을 드리자면 인공지능 AI라고 봐주시면 되는데요. 네이버 지식인처럼 궁금한 거를 이제 물어보거나 서류 작성 또는 의견을 물어보는 등 다양한 활용법이 있습니다. 이게 무엇이든지 명령어만 입력을 하면 AI가 바로바로 답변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실제로 제 주변에서도 회사에서 준비할 회의 자료나 번역, 이런 챗GPT를 사용하고 있는 사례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정도예요.
그렇죠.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챗GPT는 우리가 특정 질문을 던지면 텍스트로 대답을 해주잖아요. 꼭 질문이 아니더라도 검색을 하는 용도 혹은 무언가를 부탁할 수도 있고요. 예를 들어 요즘 많이들 하시는 코딩이나 음악을 만들어 달라고 챗GPT한테 주문을 했을 때 챗GPT는 이 음악의 악보나 음 같은 것들을 텍스트화 시켜주는 구조란 말이죠.
그렇죠?
그런데 실제로 챗GPT가 음악을 만들어줬을 때 이걸 실현시킬 수 있는지가 관건이에요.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자, 보세요. 지금 본인이 챗GPT를 사용해서 음악의 악보를 하나 받았다고 했을 때 이 악보를 가지고 녹음을 해서 수익화를 시켜야 하는데 챗GPT는 그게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어디까지나 챗GPT는 1차적인 서포트 역할을 하는 거지 결국에는 본인이 하긴 해야죠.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을 하나로 결합해서 나온 게 바로 원스택 AI입니다. 원스택 AI 같은 경우에는 음악의 악보를 만들어주는 1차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클라우드 서버를 만들어주는데요. 중요한 포인트는 이 클라우드 서버를 설정해둔 위탁 판매처로 보낸 후에 판매 처리까지 소유자를 대신해서 수익을 발생시켜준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렇군요. 뭔가 기존의 챗GPT에서 한 차원 업그레이드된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쵸. 챗GPT는 우리에게 돈을 벌어다 주지 못하지만 원스택 AI는 가능하니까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원스택은 클라우드 서버라는 것을 만드는 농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AI는 농부처럼 열심히 일해서 클라우드 서버라는 농작물을 만들어내고 이렇게 만들어진 클라우드 서버는 바로 시장에 내다 팔 수 있어요. 대신 사용자가 직접 판매하지 않고 원스택에서 위탁 판매점에 서버를 보내고 판매 처리를 해드리는 거죠. 판매가 완료되면 수익은 농작물을 투자한 농장 주인인 사용자에게 돌아가는 시스템인 거죠. 농장은 원스택, 농장의 주인은 저와 같은 회원님, 클라우드 서버가 농작물이라고 생각하면 아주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스택 AI를 통해서 수익금이 발생이 되면 일부 수수료를 제외하고 나머지 금액이 계정에 적립되는 구조예요.
좋네요. 근데 여기서 궁금한 점이 지금 챗GPT 같은 경우에는 최신 버전은 유료라는 얘기죠. 원스택 AI는 수수료만 제외를 하면 크게 비용이 들어가는 부분은 따로 없나요?
네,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 상품 유형으로 일반형, 고급형, 프리미엄형이 있어요. 일반형은 개당 100만 원인데 하루 예상 수익률이 0.11% 정도 되고요. 고급형은 개당 300만 원에 0.15%, 프리미엄형은 개당 500만 원에 0.18%예요.
그러면 혹시 유형에 따라서 차이점이 뭘까요?
가장 큰 건 역시 성능적인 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가격이 높아질수록 생성 능력이 빠르기 때문에 수익률이 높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처음에 일반형으로 시작했었는데 지금은 프리미엄형으로 10개 운영 중이고요. 3개월 정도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와, 프리미엄으로 10개씩이나요? 혹시 수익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지금 제 수익률은 이 정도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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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한데요? 혹시 원스택 AI를 하려면 준비해야 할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도 좀 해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제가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은 이렇게 원스택 AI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어 봤는데요. 오늘 어려운 자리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전 영상에서도 몇 차례 말씀드렸었지만 AI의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그런데 벌써 국내에서도 이렇게 AI 기술로 투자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이 생겼는지 전혀 몰랐네요. 저도 오늘 이렇게 하나 배워갑니다.
아니요. 저야말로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설명드릴 원스택 AI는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란 참고하시면 링크 나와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